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 반갑습니다. 삼놈의 새끼입니다.
입 큰 놈!
입 짧은 놈.
입 작은 놈.
많이 먹는 놈이 많이 못 먹어가지고 입도 작고 많이 못 먹고 여러 가지 명칭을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
입도 작고 명칭을 쓰고
캐릭터가 안 맞아가지고.
맞아. 맞아, 입도 작은데 자꾸 벌레 하다 보니까 여기도 입 째졌어 지금.
자, 오늘
오늘의 메뉴. 야, 이거 뭐죠? 야, 토마호크. 토마호크.
와, 크다 이거. 두께가 진짜.
얼굴에 대보세요. 얼굴에.
얼굴만 할 것 같은데.
내 얼굴 워낙 커가지고.
진짜 큰 겁니다. 그럼.
자, 이거는 이제 뭐 흔히 먹는 오급살. 예, 오급살입니다. 오급살. 아, 오늘의 벌칙이 뭐죠? 벌칙.
따란. 악어 이빨 게임, 악어 이빨 게임 알죠?
저기 보여주지.
악어 이빨 게임. 악어 이빨 눌러서 이빨 물리는 사람이 삼겹살 먹고 나머지 그냥 두 사람은 그냥 토마호크 먹는 거예요.
가위바위보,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보.
1번으로 합니다.
오. 2번, 2번.
어, 쫄리라. 아니, 이제 아빠 보여주세요. 보여주면서 해야 돼.
오!
뭐 그냥 뭐 대충 하면 되지 뭐.
오, 진짜 대충 했어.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닙니까? 스릴이 없죠, 스릴이.
오! 안 되는데 이제. 이제 안 돼. 나는.
와!
이거 오래 간다, 오래 간다, 오래 간다.
난 느낌 왔다. 난 느낌 왔다. 뭔지 알겠다. 뭔지 알겠다.
오!
뭔지 알겠다 나는.
이제 두 명 중에서 한 명 나옵니다.
Oh yeah!
나와야지, 이제 나와야지.
나는 토마호크 먹어야지.
4개 남았는데. 진짜 쫄리네.
이거. 이거 누르라 했잖아요. 아, 진짜.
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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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마.
삼겹살. 지금 의욕 상실했다. 꼽자 우리는.
자, 이제 시작할까요 이제?
자, 우리 정도 말랐으니까 큰 거 먹고.
자, 이거 불을 가운데로.
너무 큰데? 네,
예, 그대로 해야 되겠다. 그래도 지리산 토담 흑도입니다. 아, 저 악어 보기 싫다. 좀 멀리 좀 치워놔요. 내 눈에서 안 보이게.
오늘 우리 화면 메인 아이가?
아!
오늘 우리 화면 메인이야.
맛있겠다.
아, 멋집니다. 야, 오늘도 선방했습니다.
<laughs> 냄새 맡아보세요, 형님. 맞죠, 이거?
아, 냄새도 좋네. 자, 맥주나 한잔 하세요.
좋아요. 맥주 주세요.
근데 그거 안 먹어요?
아, 스플래시. 아, 맞다.
화이버넷 먹어요.
하이번에 부터 먹어야지.
화이버넷 먹어야지.
아, 두 개.
아, 물이 맛있네.
스플래시. 보통 음료수 같은 거는 좀 몸에 안 좋다고 하는데 얘는 맛도 있고 몸에 좋고. 이렇게 따서 한 포.
따서
흔들흔들 해가지고 딱 먹어주면.
이래요, 우리 형님들이 동생 챙긴다. 큰 형님들은 동생들 먹으라고 토마호크 양보하고, 둘째 형님은 스플래시 또 타서 주고.
그렇지. 네, 색깔 이쁘네. 오렌지네, 오렌지.
오, 오렌지예요?
아, 오렌지, 오렌지 맛.
아, 그럼 오렌지 맛 괜찮지.
이게 레몬과 오렌지가 있는데 오렌지가 약간 음료수.
어, 진하겠는데.
진해야 맛있다 이거. 어이구 무거워라. 어이구.
땅에 좀 흘려주세요. 주워 먹게.
띠리리 띠리리. 배경음악 깔고.
아, 여기 근데 뒤에 배경이 너무 안 좋다. 정리 좀 하고.
야, 이게 참 오겹살 이게 맛있는 고기인데 오늘따라 이렇게 처량해 보일 수가 있네. 여기 있어, 여기. 이거 불 댕기는 것도 못 찾으시네, 우리 형님.
진짜 자기 건데. 진짜 자기 건데 막 와. 짜잔. 이거 기름. 지글지글.
라라라라라.
따라따라라라.
기분이 많이 좋으시네요.
따라라라.
씁쓸하네.
신났다.
우리 큰 형님 이거라도 좀 찍어 드실래요?
하지마!
알아서 먹을게요.
자, 이거라도 좀 찍어 드시고.
식당.
그래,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
아, 차라리
소는 남 주고 돼지는 같이 먹고 오리는 혼자 먹는다고.
아니, 그래도 속이 물 거야. 먹고 싶어야지. 동글동글한 거 이게 후추인가?
후추인가 후추 같아요.
아, <laughs>
이상한 몽개가 하시네 오늘. 한 입 얻어먹으려고.
너무 가까이 삼겹살 들어간다. 기름 좀 빨리 나오겠다. 아, 그렇지. 이 소리. 맑은 소리. 오, 벌써 색깔 봐. 이 좀 찍어주세요, 색깔.
아, 삼겹살만 매일 먹어가지고 뭐.
아, 멋있다, 멋있다.
오늘 먹방 하죠. 그거 자르지 말고 째로 삼겹살.
입 작은 놈한테 너무 무리한.
안 자르고 한 줄 다 먹으면 이거 좀 잘라줄게요.
진짜? 좋아.
안 자르고 한 입 이렇게 다 씹어 먹으면.
네 개, 아.
이거 세 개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?
어.
오케이. 그럼 제일 짧은 걸로 해가지고 한 입에 다 들어가서 완벽하게 다 먹으면 한 입.
네네. 아, 드릴게요.
오케이. <laughs> 갑자기 좋아졌어. <laughs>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.
따라라.
오늘따라 삼겹살이 정말 귀해 보이네요. 정말 내가 맛있게 구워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. 삼겹살도 잘만 구우면은 소고기처럼 먹을 수 있다.
오, 와.
이 비주얼이지.
야, 멋지다, 멋지다.
세상에, 세상에.
세상에.
바삭하게 한번 굽고 겹불에다가 뚜껑 덮어갖고 확 익히자.
응.
뒤집어서.
뭔가 뭐 오일 같은 맛이 나긴 한데.
응.
이따 만나.
와, 너무 다정다감하게 말하고 나중에 먹을 거잖아. <laughs> 기름 확, 삼겹살 확.
전혀 안 맛있어 보이네.
오늘따라 돼지 노린내가 왜 이리 많이 나노?
야, 참.
아야.
아따 꽃이다.
좀 찍어줘야겠다.
<laughs> 오늘 막 지붕이 드슬드슬거리네.
아우.
그렇지.
하나 보자.
한번 뜯어 먹어봐봐.
한번 뜯어먹어보라고요.
이야.
익었는지 봐야 돼. 약한 모습.
덤앤더머 같았어.
우와.
좀 안 잡히. 오케이. 익었어요?
맛이 어떻습니까?
되게 촉촉하고 와 맛있다. 이게
길다. <laughs>
아, 좀 씹어야지. 진정한 맛을 얘기하지. 하나도 안 질겨. 첫 번째 하나도 안 질기고, 그 다음에 진짜 부드럽고 육즙에 느끼한 맛이 하나도 없어. 와, 부드럽게 딱 말까 몰랑몰랑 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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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랑. 한입 먹어볼래?
아, 맛있을 것 같아.
진짜 이거 한우랑 또 다른 맛이다. 우대갈비하고 완전 다른 맛이야. 우대갈비 먹을래? 이거 먹을래? 똑같은 양을 주고 먹으라 하면 이거 먹겠다 나는.
와, 진짜 맛있다.
맞지? 약간 진짜 몰랑몰랑하는 그런 있다니까?
이 살이 굉장히 부드러워요, 여기.
굉장히 부드럽고 진짜 이 한우의 그 꼬신 맛은 없는데 꼬신 맛하고 좀 다른.
자, 여기 저 중에서 여기 제일 작은 게 요거.
잠깐만 글로 가서 찍어줄게. 아야.
아이고.
할게요.
옆으로 좀.
뭐? 그거라고 이게 지금.
자, 자, 짜라자자짜.
야.
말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배고파.
요게도 돼요. <laughs> 자, 일단 밀어 넣으면 되죠.
네.
뜨겁노?
실패!
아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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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살짝 워밍업.
좀 식히가 뜨거워서. 괜찮다.
핀셋의 힘인가? <laughs> 그렇지.
뭐 말 것도 없는데.
완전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, 이제? 와.
이말
와, 우와, 맵진 않았어.
성공하신 거네요, 롤크 형님.
있다.
와, 그만큼이다.
아, 근데 내 걸 잘라줘요, 형님.
너 자신 없어? 이만큼? 이렇게 할까?
와, 그만큼이라도 감사하죠.
이만큼?
아무것도 더 잘라준다. 와우. 와. 와. 이게 제 거예요. <laughs>
와.
진짜 맛있다.
돼지고기한테 미안하지만 소고기 승. <laughs>
진짜 맛. 와, 이것만 해도 진짜 맞지? 웬만한 스테이크 한 개 넘는 것 같아. 진짜 맛있다. 아, 어제 1박 2일 동안 고기 먹다 왔는데 또 다른 맛의 고기다. 사실 아침에 와가지고 살짝 물렸었는데 고기가.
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좀 스테이크를 먹는 기분이었어요. 고급진 레스토랑에 가서 고기도 되게 부드럽고 육즙도 두께감이 상당히 좋으니까.
한우하고 비교하려면 일단은 토마호크 한우를 먹어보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
맛있다. 한번 먹어볼 만하다. 다음에 캠핑 갈 때 돈 주고 사 먹을 만하다. 요번에 돈 주고 사 먹었지만 어차피. 약간 연예인들 대단하네. 맛 표현을 어떻게 하지?
<laughs>
약간 질긴 고기를 잘 안 먹잖아요, 애들 요새. 근데 이거는 다 먹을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요.
맞지? 안 남겨.
애들도 별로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토마호크 한 표.
나도 토마호크.
<laughs>
그 700g 하나 사면 성인 2명, 아동 1명 딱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. 그리고 라면 한 개 정도.
돼지고기는 고소한 맛은 있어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소고기에서 느껴지는 소고기 그 특유의 풍미가 있거든. 소 기름에서만 느껴지는 풍미가 있어. 근데 그게 국내산에 못지않게 한우에 못지않게 충분히 잘 우러난다. 충분히 괜찮다. 충분히 괜찮다. 그리고 잘 구웠다 오늘.
아, 오늘 진짜
잘 구웠다.
누가 구웠나?
<laughs>
잘 구워야 돼. 안 태우고 진짜 잘 구웠어.
예.
속까지 잘 익혔고 너무 또 많이 익지도 않았고 너무 또 많이 익히면 퍽퍽하잖아.
그러니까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.
적당하게 촉촉하게 잘 구워서.
총점.
별 5개, 별 5개. 최고.
박수, 박수. 아, 우리 라면 안 끓여 먹나?
아, 라면 또 먹어야 돼.
<laughs> 라면 먹어야지.
아, 그래.
음식 먹어야지.
라면 먹어야지.
<laughs>
아, 토마호크 진짜 맛있지.
아싸. 오.
아, 요렇게 밑으로
장비 적응할 시간이 필요해.
응, 응.
아, 끊겠다 보이. <laughs> 끊겠다. 욕심. 아니, 요만큼 딱 끝을 보고 김준현이 가르쳐줬어. 끝을 보고.
오, 잘한다. 그렇지.
아, 난 안 된다. 이거 잘한다.
이렇게 해서 위에서부터.
아니, 나는 이래서니까 불편하다. 나 젓가락 좀 먹겠다.
더 힘들걸.
와, 라면도 다 먹어요.
자, 오늘 토마호크 우리 같이 먹어봤습니다.
네.
어때? 좋았죠 오늘?
네.
완전 good.
토마호크는 다음에도 꼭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은 고기다. 그래서 우리가 이대로 고기 요리를 쭉 한번 가보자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양고기 한번 도전해 볼랍니다.
양갈비, 양갈비.
양갈비, 양고기로 해가지고 완벽하게 또 다음 시간에 또 완벽하게 또 한번 고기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삼놈의3끼였습니다.
삼놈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 안 눌러면 삐질 거야.
자, 마무리 마무리.